나는 왕이 되기를 꿈꾸는 제산대군. 대왕 대비마마부터 왕의 세력까지 모두 제거했다. 왕을 폐위시키고 진명대군을 꼭두각시로 세워 실권을 장악한 뒤 왕좌를 빼앗을 것이다.
나는 진명대군. 나는 아직 어린데 왕이라니 너무 겁이 나.
처음부터 너는 왕이 되어서는 안 되었다. 내가 보위에 올랐어야 했다.
숙부는 내 동생 진명까지 위험에 빠뜨릴 인물이다. 내가 폐주로서 진명을 위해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제산대군을 제거하는 것이다. 연숙수 연모하는 그대가 언젠가 이 글을 읽는다면 내 곁으로 돌아오기를. 강화로 유배 가는 길이다. 연숙수가 살아있어 다행이다. 유배 가는 길에 나를 죽이라고 명한 이는 제산대군이었어. 역시 숙부다운 짓이다.
전하, 저희가 왔습니다.
어검과 전하의 의복입니다.
저와 수라간 가족들이 전하를 구하러 왔습니다. 이제 걱정 마십시오.
나는 발명가다. 수투탄을 가지고 왕을 구하러 왔다.
우리는 이겼다. 그러나 연숙수가 제산대군의 인질이 되었다. 연숙수를 구하던 중 내 일기장인 망군록이 땅에 떨어졌다.
연모하는 그대가 언젠가 이 글을 읽는다면 내 곁으로 돌아오기를. 망운록의 저자가 전하였어. 전하가 위험해. 전하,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사랑해요.
감히 내 허락도 없이 어딜 간단 말이냐. 연숙수가 그토록 찾던 망군록이 내 일기장이었다니. 왜 하필 지금이냐. 왜? 아, 어딜 가든 내가 널 꼭 찾지마.
전하, 절 찾으신다는 약속 잊지 마세요. 여긴 어디지? 병원, 나 돌아온 거야? 그럼 전하는 어떻게 된 거지? 집으로 돌아왔어. 전하가 실종이라니 다시 전학을 돌아가야 해. 망운록을 읽으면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몰라. 연모하는 그대가 언젠가 이 글을 읽는다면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어. <laughs> 나는 일상으로 돌아와 롱팡 레스토랑의 헤드 셰프로 일하며 곧 있을 미슐랭 심사를 위해 대령숙수 다이닝 메뉴를 개발했어. 7번 테이블 손님이 맛이 없다고 다시 만들어달라 하십니다. 손도 안 댔잖아. 내가 가볼게.
자연을 담은 음식이라면서 여기 어디에 자연이 담겨 있죠?
그 말이 사실이라면 내가 한번 먹어보지.
전하, 정말 전하세요?
약조를 지키러 왔다. 너를 찾겠다는 약조 말이다.
석수라는요?
네가 없는데 무슨 맛으로 먹었겠느냐. 와서 기미하거라. 조선의 왕인 내가 처음으로 만든 인류 궁중 비빔밥이다.
믿어지지 않겠지만 그는 1500년대에서 왔다. 그가 어떻게 오게 되냐고. 그건 중요하지 않다. 우린 다시 만났으니까.